오늘은 보험 청구 시 손해사정사의 선임의 중요성을 알려드립니다. 손해사정사의 역할이 무엇이며 선임 시 좋은 점과 왜 필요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손해사정사는 보험계약자나 청구자의 입장에서 보험금 청구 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보험사 보험 청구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사항을 알고서 객관적이고 정당한 보험 청구를 도와드립니다. 일반 소비자는 보험 청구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. 어떠한 서류가 필요하고 어떻게 청구 진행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정말 나의 손해에 대한 보험 청구가 과연 맞는 것인지도 궁금하실 것입니다. 보험 청구 잘 해야 합니다. 보험약관에 근거하여 타당한 범위에서 정확한 진단을 가지고 청구하면 가능합니다. 적정한 보상과 정확한 보험 청구를 확인하고 해야 합니다. 보험사에서 후유장해, 진단금 등 고액 보험 청구 시 체계적으로 대응하여 나의 권리를 보존받을 수 있습니다. 손해사정사 선임 시 업무에 대한 자격 여부 확인도 매우 중요합니다. 각 분야에 따른 손해사정사 선임을 통하여 좀 더 유익하고 나의 편에서 보험 청구할 수 있는 손해사정사 선임은 더욱더 중요합니다. 보험 청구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꼭 상담을 통하여 문의하시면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